주차타워 천장에 뿌린 내화뿜칠, 왜 툭하면 떨어져서 수억 원짜리 차를 박살낼까요? 차량이 움직일 때마다 생기는 진동, 그리고 70mm나 되는 엄청난 두께의 무게를 못 버티기 때문입니다. 해결책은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명확합니다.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빈틈없는 보양. 민우에코는 뿌리기보다 가리기에 목숨 겁니다. 기계 망가질라 틈새까지 꽉 막는 밀봉 보양이라 끝나고 비닐만 걷으면 청소가 필요 없죠. 둘째, 뼈대를 만드는 라스핀. 민우에코는 그냥 뿌리지 않아요. 먼저 라스핀을 300에서 400mm 간격으로 촘촘히 박아 뼈대부터 만듭니다. 셋째, 밀도를 높이는 3회 적층. 절대 한 번에 안 뿌립니다. 1차 초벌로 20mm로 접착력을 확보하죠. 2차 중벌은 30mm로 두께를 형성합니다. 3차는 마감으로 20mm로 표면을 잡습니다. 감리랑 검측 70mm 한 방에 통과. 바닥 청소까지 완벽해서 소장님들이 박수칩니다. 30년 뿜칠 외길 민우에코, 제대로 된 시공만 합니다. 그런데 그거 아세요?